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. 20년도 더 된 대화 기록인데요.
네.
이게 놀랍게도 오늘 우리가 겪는 문제들을 마치 내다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. 동서양의 두 거장이 나눈 대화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동양의 평화사상가 고 이케다 다이사쿠 선생하고 서양의 미래학자이자 로마클럽 명예회장이었던 고 리카르도 디에스 호라이트네르 박사의 2003년 대담 기록입니다.
2003년이요. 벌써 20년이 훌쩍 넘었네요.
그렇죠. 2025년인 지금 봐도 전혀 낡았다는 느낌이 없어요. 오히려 더 와닿는다고 할까요? 이 오래된 지혜가 지금 여러분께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지 한번 같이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저도 이 대담 읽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20년 전에 어떻게 기후변화 문제요? 이게 이렇게 심각해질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기술 발전 속도는 엄청 빠른데 그 윤리적인 고민은 따라가지 못하는 문제들 있잖아요.
네네. 그렇죠. 그런 부분들.
그리고 나라들 사이의 갈등이 점점 더 깊어지는 양상까지 너무 정확하게 짚어내서 좀 소름이 돋을 정도였어요. 꼭 요즘 뉴스 요약본 같더라고요.
맞아요. 근데 더 흥미로운 지점은 이 두 분이 단순히 현상을 예측한 데서 그치지 않았다는 거예요. 이 모든 위기의 근본 원인을 딱 하나로 지목했거든요.
근본 원인이요. 그게 뭐였나요?
바로 인간의 이기심입니다. 끝없는 이기심.
인간의 이기심이요.
네, 기후위기도 결국은 단기적인 경제적 이익만 쫓는 탐욕에서 비롯된 거 아니냐.
네.
또 기술을 막 함부로 쓰는 것도 어떤 윤리적인 성찰 없이 인간 편의만 생각하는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거고.
하긴 그렇네요.
국가 간의 갈등도 결국 우리 편, 내 나라만 먼저 생각하는 배타적인 이기심 때문이라고 본 거죠. 그러니까 문제의 현상 너머에 있는 본질을 본 겁니다.
와, 모든 문제의 뿌리가 결국 인간의 이기심이다. 그러면 해법도 거기서 찾아야 한다 하는 결론이 나오겠네요.
정확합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제시한 핵심적인 해법, 그 키워드가 바로 인간혁명입니다.
인간혁명. 이름이 좀 거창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.
네, 약간 그렇게 들릴 수 있죠. 근데 핵심 아이디어는 의외로 간단해요. 사회 문제를 풀려면 보통 법이나 제도를 바꾸려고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 시스템 개선이 중요하니까요.
물론 그것도 필요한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. 근본적인 변화는 결국 그 사회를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, 바로 나 한 사람의 내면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이나 삶의 태도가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. 그게 모든 변화의 출발점이다. 이런 말씀이시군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여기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고개를 갸웃하실 것 같아요. 저도 그랬거든요.
나 하나 바뀐다고 이 거대한 세상이 정말 달라질까? 하는 생각 솔직히 들잖아요.
그럼요. 충분히 그럴 수 있죠.
특히 지금 우리가 마주한 문제들은 뭐 기후위기나 국제분쟁처럼 너무 거대하고 복잡한데 개인의 내면 변화라는 게 너무 이상적이거나 좀 막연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네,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. 그리고 이 대담에서도 바로 그 부분을 놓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인간혁명이 그냥 나 혼자 깨닫고 마음 닦는 데서 끝나면 안 된다고 아주 강조합니다.
아, 그럼 그 내면의 변화가 어떻게 연결되어야 하나요?
사회 시스템 안에서 실제로 힘을 발휘해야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.
씨앗이 그냥 씨앗으로만 있으면 안 되고 땅에 심겨서 자라나야 하는 것처럼요.
그렇죠. 그런 비유가 딱 맞겠네요. 그래서 개인의 성장이 사회적 실천으로 이어지는 구체적인 통로, 일종의 다리가 필요하다고 봤고 그 다리로 세 가지 기둥을 제시했습니다.
오, 세 가지 기둥이요. 궁금하네요. 어떤 것들인가요?
첫 번째는 교육입니다. 근데 여기서 말하는 교육은 그냥 지식 전달이 아니에요.
아, 그럼 어떤 교육이죠?
한 사람 한 사람을 지구 공동체의 책임 있는 시민으로 키우는 교육을 말합니다. 내 문제, 내 나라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로 바라보고 함께 해결하려는 마음, 그러니까 이기심을 넘어서는 공감 능력을 키우는 거죠.
단순히 지식만 쌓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법, 책임감을 배우는 교육이군요. 이게 이기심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겠네요. 그럼 두 번째는요?
두 번째 기둥은 리더십입니다. 이것도 흔히 생각하는 어떤 높은 자리나 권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.
아, 그런 게 아니고요?
네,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요. 공동체 전체, 더 나아가서는 인류 전체의 보편적인 이익이나 가치를 위해서 기꺼이 헌신하고 봉사하려는 자세, 그걸 리더십이라고 본 거죠.
그러니까 개인이나 특정 집단의 이익이 아니라 더 큰 공동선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가짐이군요.
맞습니다. 이런 리더십이 사회 곳곳에서 발휘될 때 이기적인 결정들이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들 거라고 본 겁니다.
그렇군요. 그럼 마지막 세 번째 기둥은 무엇인가요?
마지막은 문명 간의 대화입니다. 서로 문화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잖아요.
네, 그렇죠. 너무 다르죠.
그 다름을 틀림이 아니라 그냥 다름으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위에서 끊임없이 서로 소통하고 배우려고 노력하는 거죠.
아, 차이를 갈등의 원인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에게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는 거군요.
네, 나와 너, 우리와 저들 이렇게 딱 선을 긋는 그 이기적인 벽을 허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정리해보면 교육을 통해서 공감하는 시민을 키우고 봉사하는 리더십으로 방향을 잡고 또 열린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벽을 허물고 이렇게 개인의 내면 변화, 즉 인간혁명이 이 세 가지 사회적 실천과 함께 갈 때 비로소 우리가 직면한 큰 문제들을 풀어갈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. 이런 그림이 그려지네요.
정확합니다.
개인이 혼자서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 교육, 리더십, 대화라는 틀을 통해서 서로 연결되고 그 긍정적인 힘이 사회 전체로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다는 거죠. 상당히 희망적인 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20년도 더 된 대화인데도 지금 우리에게 주는 울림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. 문제가 너무 커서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느껴질 때 오히려 가장 작은 단위인 나에게서 시작점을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 같아요.
맞습니다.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내 안을 들여다볼 용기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겠죠. 외부 환경이나 남 탓만 하기보다 내 안의 변화 가능성에 주목하게 만드는 통찰입니다.
오늘 이 깊이 있는 대화를 따라가 봤는데요.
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오늘 이야기 나눈 인간혁명, 그리고 그것을 사회로 확장하는 세기둥, 교육, 리더십, 대화. 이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지금 여러분이 일상에서 부딪히는 문제들, 크든 작든 좋습니다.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내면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첫걸음은 무엇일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